아, 슈팅.
중거리 슛!
자, 기습적인 슈팅이죠.
네, 높게 뜹니다. 헤딩으로 잡아두고요. 풋살에서 참 이 발바닥도 잘 써야 돼요.
<laughs> 아, 발바닥 아주 중요합니다. 볼 컨트롤할 때 발바닥 컨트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렇죠. 다시 kick-in.
이 풋살은 또 반발력이 작기 때문에 축구, 축구 볼보다는 그래서 이 미터 높이에서 땅에, 땅으로 떨어뜨리면 무릎 정도밖에 올라오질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강한 반발력을 요구하는 그런 스포츠입니다.
고양불스의 반수영 골키퍼 아주 좋은 선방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two two 공격 전술이죠.
네,
공격 두 명, 수비 두 명입니다.
압박하죠.
네. 아, 지금 아주 적극적으로 아, 앞에서 압박을 하면서 상대 공격을 저지하고 있어요.
네,
고양불스.
임승주 선수가 오늘 공수에서 상당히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자, 삼 일 전술이죠. 지금 공격에. 자, 전방에 최, 한 명을 두고 하는 전술.
네,
자, 빨리 빨리 봐야 돼요. 늦어요. 자, 역습입니다.
빼앗겼습니다.
찬스예요.
스타 FS서울 슈팅!
아, 조금 상대 수비가 보일 때는 어, 한번 지체하든가 주변에 있는 선수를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블로그가 막힙니다. 네, 자, 또 올라가는 임승주 패스 연결.
자, 빠르게 나가야죠. 빠르게 나가야죠. 패스! 아,
자, 수비수가 끝까지 달려들었습니다. 신하일 선수입니다. 이민혁 슛! 아, 여기서 들어갑니다.
아, 골입니다. 골이에요.
동점골! 스타 FS서울 경기 원정으로 갑니다.
일 대 일이 됩니다. 자, 지금은 기습적인 공격을 했죠.
네,
아, 빠른 공격이 결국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이 장면입니다. 수비가 상대를 잡질 못했어요.
네, 엄태현 선수의 골이 터집니다.
공격을. 네. 일 대 일이 됩니다. 네.
네, 자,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골문 앞에서 방향을 돌렸던.